오늘 룩은 좀 요즘 날씨가 따뜻해서 셔츠 입기 좋잖아요. 그래서 위에는 폴로의 체크 셔츠를 좀 착용했고요. 저는 요거는 좀 오버하게 사이즈를 가서 넣어 입고 싶어서 좀 오버한 핏으로 했고, 안에는 요런 유넥의 흰 티를 착용했고요. 그리고 가방은 요거는 띠어리 거고 그냥 쪼매난 에코백이거든요. 요거를 가지고 왔고, 바지는 와이드한 핏의 청바지를 착용했습니다. 바지는 리의 제품이고요. 요게 벨트를 안 해도 되거든요. 요렇게 조여서 착용할 수 있고, 신발은 코르테즈를 착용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4월인데 4월에는 진짜 셔츠 입기 좋은 계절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한번 착용을 해봤습니다.
이제 진짜 날씨가, 제가 대구에 살고 있는데 오늘이 4월 2일이거든요. 근데 지금 차 온도계 날씨가 25도로 찍혀 있어요. 그래서 진짜 이제 겨울이 다 간 것 같거든요. 그래서 4월에는 저는 셔츠의 계절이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남방이나 셔츠 입기 너무 좋은 날씨잖아요. 남방 입고 이렇게 벚꽃도 많이 펴가지고 벚꽃 구경 가기도 좋고, 그래서 이제 4월 코디를 좀 보여드릴 건데 다 셔츠로 한번 준비해봤거든요. 그래서 이번 4월달 코디의 컨셉은 셔츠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번 벚꽃을 좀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바람이 불어온 그 밤에 잊고 지냈던 조각들이 난 떠올라 순간에 falling down. 감추려 애썼던 마음 다 들킬까봐 도망가 버렸지 yeah. 깊은 밤 잠든 널 내 안에 담아두고 있어. 언제까지나 it's alright. 내 안에 너만을 기억할 수 있는 순간이 바로 지금이야. Take me back 그 밤을 되돌리고 싶어. 내가 지키려 했던 모든 건 다 부서져 버렸어. 정말 it's alright. 내 숨겨왔던 비밀.
네, 청남방입니다. 봄에는 이렇게 청남방 하나만 걸쳐도 좀 스타일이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는 요 빈티지 샵에서 구매한 진청 색깔의 청남방이고요. 안에는 그냥 유넥 반팔티, 바지는 카고바지 착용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착용해도 코디의 완성이고, 신발은 아디다스 드래곤을 착용해봤습니다.
네, 체크 셔츠입니다. 요거는 폴로 제품이고요. 바지는 제가 지금 리바이스 바지를 착용했고요. 신발은 퓨마의 로마 제품인데 이 제품은 메종 키츠네랑 협업을 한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체크 셔츠 코디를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최근 영상에 제 친구를 소개한다 하면서 이런 영상을 올렸었거든요. 지금은 이제 그 친구가 물방이라고 이렇게 물고기 키우는 걸 하고 있어서 지금 거기 잠깐 놀러 가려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폴로의 옥스퍼드 셔츠 소라 색깔 착용했고요. 제가 참 좋아하는 셔츠거든요. 이것도 산지가 한 4, 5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이렇게 봄이 되면은 자꾸 찾게 되는 그런 셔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친구 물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폴로의 옥스포드 셔츠입니다. 안에는 동일하게 이런 U자 형태의 라운드 티를 착용했고요. 바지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했는데 요거는 이제 인템포 무드의 더블 어드저스트 데님 팬츠입니다. 그리고 신발은 뉴발란스 574 레거시 그레이 제품을 착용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입은 거는 약간 대학생들 캠퍼스 룩 느낌이 좀 나게 한번 입어봤거든요. 어떤가요? 제법 좀 대학생 느낌이 나나요? 사실 졸업한 지는 한참 지났는데. 친구를 기다리려고 했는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그냥 집에 가려고요. 놀러오라 해놓고 없는 건 뭐야? 참네. 우선 이제 4월의 혁삼이 이렇게 4월 코디는 요렇게 여기까지고요. 이번에는 셔츠로만 한번 스타일링을 해봤고 5월에는 또 5월 날씨에 맞는 코디들로 5월의 혁삼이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요 컨텐츠는 매달 초에 한 번씩 올라가고요. 이제 또 다른 옷 정보나 브이로그나 요런 거는 수시로 올라가니까 항상 기대해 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4월 이제 봄인데 벚꽃 구경도 많이 하시고 이제 놀러 가기 좋은 날씨니까 연인분들, 친구분들, 가족분들이랑 놀러도 많이 가시고 행복한 4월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